그 얼굴에 햇살을 여러분 마지막 번호입니다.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눈을 감으면 저 멀리서 다가오는 다정한 그림자, 옛 얘기도 잊었다 하자. 약속의 말씀도 잊었다 하자. 그러다 눈 감으면 잊지 못할 그 사람을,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고 오네.
오늘의 마지막 참가자 김문호님의 노래 그 얼굴의 햇살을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함성 보내주십시오.
그러나 눈 감으면 잊지 못할 그 사람을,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고 오네. 감사합니다.
네, 오빠야, 오빠야, 어디 갈라카노, 오빠야. 아, 야, 혹시 우리 김문호 오빠가 동장님이에요? 아, 사당일동 동장님 아니죠? 앵콜을 누구 맘대로. 야, 인기가 대단하세요, 오빠.
감사합니다.
네. 말도 짧아. <laughs> 아, 아니, 올해 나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았지만 우리 오빠 연세가 38세. 83세. <laughs> 그죠? 최고령이세요.
오늘 어떤 마음으로 네, 참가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사당 일동을 위해서, 특히 우리 동작 구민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같이 우리 화합한다는 의미에서 왔습니다.
네. 네. 네.
나왔습니다.
아, 공무원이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많이 떨리셨어요?
예, 조금 떨리긴 했습니다.
떨렸죠? 오늘 어떻게 상 받을 수 있을까요, 오빠?
예. 글쎄, 모르겠습니다. 잘.
그래, 나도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사당일동 이 네, 주민 여러분들 힘 덕분에 플러스 1, 1, 1은 되지 않을까. 아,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번호 끝까지 네, 긴장하셨을 겁니다. 우리 38세 네, 김문호 오빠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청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네, 안전하게 네, 내려가 주시면 네, 아.
예.